자, 오늘 자갈치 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어? 뭐 어떤 거?
맞지?
어? 뭐라노?
이거 낙지 아이가? 한 마리밖에 없나?
낙지 많이 팔렸네. 낙지는 기본 그거 많이 들어간다, 이거.
어. 사장님, 요즘에 낙지 얼마, 어떻게 해요, 한 마리에? 한 탕에 두 마리에 10,000원.
예, 보통 한 마리 5,000원 하더라.
사갈까?
일단 오늘 그거만 먹자. 오늘 요도 알아놨으니까 오늘 잘해주면 다음에 또 올게요, 사장님. 사장님 인상이 좋으시네. 하신 지 좀 됐습니까?
8개월 차입니다.
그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약간 이제 못 본 것 같았어요. 요쪽 라인 맞대, 꼼장어. 그 아줌마, 요 있잖아. 그 아줌마 그만뒀나? 요 아이가 여기. 얘 문 닫았네, 안 하네. 그는 또 우리 그거 사던 데고. 아줌마 없으니. 아, 이모 여기 있네.
맞아.
예, 아이고, 이모 찾았다.
이사 갔네.
이사 가셨어요, 또. 다시 오셨어요.
어.
아니, 그냥 오늘.
옮겨 다니시네. 아니.
집에 4만원. 호래기 아이가.
호래기.
호래기 아닌 것 같아. 크다, 이거. 평화로워지네.
징그럽게 징그럽다.
무늬오징어. 이쁘다.
예쁘다.
이게 무늬오징어거든. 이쁘다, 이거. 감자 사이즈.
예쁘다.
예, 예. 맞습니다. <clears throat> 크다, 이거. 사이즈 봐라. 이것도 아, 작동하네. 갖고 있다. 온누리 환급 상품권 발급 방식입니다. 신분증 꼭 챙기셔야 되고요. 영수증 꼭 챙기셔야 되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을 많이 서 있어요. 우리는 오늘 발급 받았어요. 두 장. 5만원치 이상 사면 2만원 환불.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때문에 소비 촉진을 위해서 그 정부 예산으로 온누리 상품권 지금 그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는 9월 15일부터 올 연말 12월 15일 일요일까지 한답니다. 그래가지고 그 25,000원 이상 샀을 때 그 온누리 상품권을 갖다가 10,000원 그 할인해주고 주는 거죠. 그리고 5만 원 이상 샀을 때 온누리 상품권을 2만 원짜리를 줍니다. 그래서 저희도 오늘 이제 물건을 오늘 그 지금 보시는 아나고회 하고 그 아까 그 꼼장어, 뭐 고등어 뭐 여러 가지 샀습니다. 그 아무튼 간에 오늘 5만 원치 이상 사가지고 그 온누리 상품권 2만 원을 갖다가 환급 받았습니다.
환급은 보니까 오늘 자갈치 시장 3층에 있더라고요. 3층에서 환불 해주던데, 평일에는 오후 1시부터 저녁 6시까지 환불이 되고, 주말인 오늘 토요일, 일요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부터 물건 샀을 때 저녁 6시까지 환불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이렇게 해산물도 사갖고 쇼핑도 하고, 그리고 2만원 환불도 받고, 이렇게 기분 좋게 오늘 소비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매주 1인 한 명에 한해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데, 매주 리셋이 돼가지고 다음 주에도 또 똑같이 이렇게 물건을 25,000원 이상, 5만원 이상 사면은 이렇게 환불을 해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일단은 12월 15일까지니까 올 연말 해양수산부에서 하는데, 요건 예산이 지원되는 범위 하에서 여기 지원된답니다. 그러니까 예산이 조기에 소비되면 이제 소진되면 이게 행사가 끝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후쿠시마 오염수 때문에 별로 좋지는 않지만은 소비 촉진을 위해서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으니 제 동영상을 보시는 이 분들은 그 이전에 이렇게 알뜰 쇼핑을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건 완전히 뭔데? 알부시리가 알방어네. 아이고, 고등어 많하다. 고등어 많네.
언니, 한 박스 2만 원, 2만, 어? 내가 네 인생을 책임질까?
이거 회를 직접 치주는 갑네. 알방어. 완전 고등어 사이즈만 하네.
일단은 요 뭐지?
가보자.
이 어떻게 해주라고?
저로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아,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어, 알았어. 이제 기다릴게.
이번 주에 큰 게 들어왔는갑네요.
네, 어제.
해가 많이 짧아지갖고.
저는 오늘 사온 이 맛있는 이 아나고회 요걸 갖다가 집사람이랑 이제 맛있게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가을 날씨, 오늘 저희도 지금 오늘이 지금 10월 넷째 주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요런 행사를 한다는 거를 저번 주에 알아가지고 오늘 한번 방문해 봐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아나고회를 듬뿍 쳐가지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나고회는 소주가 빠질 수 없습니다. <laughs> 자, 맛있네요. 확실히 아나고는 뼈채로 새꼬시에 먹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더라고요. 씹히면 씹을수록 고소해요, 이것도. 아무튼 종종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자, 안녕히 계십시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좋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